방금 봤어? 나 여기 가볼게. 선생님들 저 그래도 8급 2개 있는데 어떻게 안 될까요? 저 진짜 아니 8급 2개 끼워놨잖아. 7급도 아니고 8급 2개를 주력기에 끼워놨는데 이걸 왜 안 받음? 내가 이분보다도 보석이 좋은데? 와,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. 왜 거절인데요 대체? 이해를 못하겠네? 나 진짜 너무 서러워서. 아, 진짜 서럽다. 이래놓고 나 가족사진 뜨면 어떻게 할 건데. 근데 이걸 이렇게 힘들게 갈... 저도 악패 킬 수 있어요. 악색제 사놨다고요. 저는 로스트아크의 스트리머 분들과 공방 분들에게 전부 다 대차게 까이는 저의 셋째 딸입니다. 안 되겠어. 나 진짜 너무 억울해서 오늘 이거 노기를 해야겠어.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. 그래. 이래놓고 내가 가족사진 들기만 해봐. 진짜로. 가만 안 둘 거야 진짜. 나 이름에도 첫 주부터 가족사진 계속 나왔었는데. 일단 공대장이 아니라서 에스더를 신경 안 써도 되니 굉장히 기분이 좋다. 우리 아리 예쁘죠? 지금 아트록스의 그림자를 무력해 무력해 무력해. 왜 이렇게 신남? 지금 1시간 만에 레이드 가서 굉장히 신이 난 상태예요. 레이저 빔! 아니 쇼팔! 엄마! 홀라 최고! 아, 내 아뱅기! 저 오, 나이스. 엄마! <laughs> 간다! 샥! 샥! 어우. 힘들어. 와, 힘들어. 미션 감사합니다. 이번 보여줄게. 나 김효굴 한부이 앞에 여기서 가족사진 먹어보겠다. 아이! 한다다다다다다다당! 슉. 한다다다다다다당! 핫! 핫! 방금 봤어? 온몸 비틀기? 이 불경한 것들이 감히! 닥쳐! 징징이! 언니 도와줘! 간다! 하나, 둘, 셋! 한다! 아, 아. 봐봐! 나 이렇게 숙련한 성철한다고! 나왔다! 숙련인 건 보여줬죠? 나 이제 악패 킨다. 진짜. 우리 소울이도 이제 아크 패시브 켰다! 씩씩! 이제 기상이로 그냥 노기를 찢을게요.